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김왼팔입니다. 오늘의 공포게임은 미친 아줌마를 피해 탈출해야 되는 공포게임 슬렌더리나의 집. 누가 봐도 슬렌더리나의 집 같죠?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플레이 게임. 영상을 보기 전에 구독과 알람 버튼 눌러주시면 문화상품권을 드립니다. 좋아, 오늘도 이 미친 집을 또 들어왔구만. 일단 이 미친 집을 나가기 위해서는 이 안에 있는 열쇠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이걸 열기 위해서는 여덟 개의 그림 조각을 찾아야 된다고 하네요. 그림 조각을 찾으러 갑시다. 여기는 또 어떤 애들이 있을까? 야, 저거 뭐냐? 나 내가 잘못 본 건 줄 알았어. 야, 저 각도로 있을 수 있는 거야, 사람이? 사람이 아니지, 맞다. 아, 저기, 아주머니, 아까 안에 있으셨잖아요. 그 각도로 어떻게 있으셨죠? 문 열고. 야! 어, 깜짝아! 어, 뭐야? 어, 놀래라. 어. 금색 열쇠. 아, 이런 그림 조각이구나. 좋아, 그림 조각 하나 찾았습니다. 약간 남자의 어깨 같은 느낌이었거든요. 제 생각에는 이 슬렌더리나 가족의 가족 사진이지 않을까라는 느낌이 들어요. 아, 내, 내가 항상 말하지만 이 저런 사진 때문에 이 집이 저주받은 거야. 그지 같은 초상화를 요런 데 걸어두고 자는 거라고? <laughs> 아니, 잘 때 저 그림을 보고 자. 이러지 마. 문 열어줘. 됐다. 아, 할머니! 할머니 울, 울고 계셔. 뭐야, 뭐 때문에 우는 거지? 죄책감에 울고 계시는 건가? 무슨 죄책감이지? 뭐야? 달래드려야 되는 건가? 아, 개빡치네. 씨, 이걸 내가 왜 달래드려야 돼? 할머니, 인생은 원래 다 그래요, 할머니. 아, 왜, 왜, 왜 달래준 거잖아. 아, 죽은 건 아니군. 다행이다. 다른 데로 갑시다, 빠르게. 아, 나 이런 느낌의 장롱이 제일 무서워. 왠지 이런데 막 시체 있고 막 그럴 것 같지 않아요? 다행히 시체는 없고 그림 조각이 있네요. 자, 그림 조각 세 개를 먹었습니다. 야, 여긴 나중에 갈 거야. 여긴 알, 안 돼요. 알죠? 지금은 너무 무서워요. 좋아, 가보자. 아자아자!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우리 이 정도면 충분히 강해졌어. 사실 뭐 딱히 한 건 없지만, 아, 이건 아니지. 와, 이건 아니지 않냐? 진짜, 아, 너무 징그. 야! 할머니! 와, 어, 너무 이상하게 생겼어, 할머니. 이제. 할머니 어떻게 결혼했지? 어, 좋아. 네 개. 어, 내가 본 것 중에 제일 이상하게 생겼었어요.
여기가 슬렌더리나의 방인 것 같죠? 슬렌더리나의 초기 모델인가? 더럽게 못생겼네. 지금 많이 이뻐진 거구나. <laughs> 아, 저, 어, 이 정도면 성형했는데? 지금 많이 이뻐졌죠? 어, 여기 저, 그림 조각 하나 더. 다섯 개. 좋아, 빠르게 나갑시다. 자, 왼쪽 먼저. 자, 열쇠. 그림을 뭔가 한 개 놓쳤나 내가? 아니면 지하실이 또 있는 건가? 아, 여길 안 갔구나. 아, 지하실 있네. 큰일 났다. 어, 아, 여기가 거기 열쇠구나. 좋아, 그림 조각을 모두 모아야지만 지하실에 갈 수 있는 거네요. 좋아. 지하실에 슬렌더리나의 비밀이 있겠죠. 난 그걸 파헤쳐야 돼. 여기다. 마지막 방. 좋아, 마지막 그림까지 먹었습니다. 자, 이제 처음에 그 캐비넷 있죠? 그곳으로 가서 그림 조각을 꽂아서 지하실 열쇠까지 먹어주도록 합시다. 좋아, 여기야. 좋아, 지하실 열쇠. 그곳에 어떤 비밀이 있는지. 좋아, 들어갑니다. 열쇠 사용. 여기 무슨 비밀이 있는 거야? 지하가 위에 공간보다 아! 아! 제 생각엔 지하실을 놀래키려고 만든 것 같아요, 제작자님이. 어, 빠루 있네요. 아, 이거 지하실에 들어왔다고 끝나는 게 아니구나. 내가 여기서 비밀을 내가 직접 찾아야 되는 거였어. 마음 같아서 이 빠루로 슬렌더리나 한 대 치고 싶은데 그런 키는 없네요. 어, 빠루 썼다! 잠겨 있었어요. 굉장히 오래돼 보이는 곳이죠? 거미줄까지 있고. 좋아, 계속해서 들어가 볼게요. 여기에 슬렌더리나의 비밀이 있는 것 같은데? 열어봅니다. 해골 세 개랑 책? 이 해골 세 개면은 슬렌더리나랑 슬렌더리나 아빠 엄마 같죠? 맞네. 얘네들의 뼈가 여기 있었네. 맞네. 와, 미쳤네 얘네 가족. 제 생각엔 어벤져스랑 싸워도 얘네들이 이길 수도 있어요. 아, 진짜로. 결국에는 슬렌더리나 가족들한테 죽었네요. 제가. 재밌겠습니다. 지금까지 슬렌더리나의 집이라는 뜻의 공포게임이었습니다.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 바이.